이게 한국 정치의 생태계에서 윤석열은 외래종이었어요. 우리 저 멕시코에서 온 거 그 물고기 있어 지금. 일본 민물고기 다 잡아먹는. 반으로 잘라도 살아있대. 헤엄쳐 가더라고. 이 한국 정치 생태계 윤석열은 외래종 같은 존재예요. 일단은 닥치는 대로 잡아먹어요. 외래종이 오면. 황소개구리. 그런 거 보십시오. 얼마나 골치 아픕니까? 지금 그런 역할로 돼 있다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어떤 그 저기 뭐냐 정치라는 게 생물이고 우리가 다 같이 이렇게 만들어나가는 집단지성과 공동체의 덕목이 바로 정치고 사회 모든 역할 중에 최상위의 가치거든요, 이게. 그런데 여기에서부터 그걸 깨닫지 못하는 대통령이 망상에 젖어서 그 여사님도 많이 아프시다 그러대. 내가 봐도 아파 보여요.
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지금 이 저기 통치하는 나라는 위험 국가입니다. 하나의 어떤 국가가 안정성을 가지고 규칙이 준수되면서 어떤 그 조화와 균형을 이루는 게 이런 게 민주주의인데 여기서 무너질 때는 순식간이거든요. 그거는 위험 국가라고 보여지는 거죠.
지난번에 무너질 때 보니까 이재명 민주당 대표하고 바로 전화를 해서 만나가지고 한번 잘해봅시다라고 하듯이 완전히 무너졌단 말이에요.
그땐 그렇지. <laughs>
그런 것처럼 국민들이 이렇게 압박을 넣으면 정말로 국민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무너질 수도 있는 것 아니냐.
아니 그러니까 저기 대통령의 정서는 두려움, 불안 이런 게 이제 한쪽에 있고 그럴 때는 좀 약해 보이고 다른 말을 하고 또 한쪽에는 오만과 이제 지배 저기 저 상대방을 굴욕으로 몰고 가는 어떤 승리에 대한 집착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네.
이 둘 사이에서 진동하죠.
매우 지금 정신적으로도 혼란스러운 상태인 건 맞죠.
진동하는 거죠.
지금 꼿꼿하게 버티면서 나는 잘못한 게 없다라고 이렇게 정말로 심지를 굳게 갖고 있습니까?
예.
아니면 매우 흔들리는 상황으로 봐야 돼요.
흔들리죠. 양쪽에서 진동을 하는데 그런데 이걸 이해 못하는 거죠.
네.
이 국가의 대통령은 지금 법과 시스템으로 경영하는 최고 책임자이자 관리자입니다. 근데 이 윤석열 대통령은 이런 부분에 대한 지식이나 노하우나 어떤 품격이 없어요. 그러다 보면은 이런 법과 시스템보다는 자기의 권력으로 통치하고 싶어 한다고.
결국 검찰, 인치.
인치, 충성심.
네.
그러니까 충성심으로 통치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사실은 시스템으로 통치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컨대 오늘 국가 R&D, 그 과학기술 R&D 예산을 대폭 14% 증액해가지고 이제 저기 30조 수준에 맞춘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왜 문제냐 하면은 힘을 보여주는 것이죠.
내가 결심하면 이렇게 파격적 증액도 가능하다는 거죠. 사실은 이거 국가적으로 또 큰 부담이거든. 1년간 어둠의 시간을 거쳐왔기 때문에 지금 예산을 올려줘도 회복이 안 돼요. 이미 핵심 인재들 외국으로 다 떠났어. 언제 불러들일 거예요? 예산 늘린다고 올 것 같아요? 안 되잖아요. 회복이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러나 윤 대통령은 그런 걸 보는 게 아니에요. 이 과학기술의 시스템을 보는 게 아니라 줄이고 늘리고는 내 맘인 거예요.
의과대학 정원 문제도 똑같이 접근했던 것이죠.
말 한마디로 R&D 잘랐고 말 한마디로 높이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국민들이 자기의 힘을 두려워하거나 아니면은 저기 사랑하게 하거나 힘을 숭배하는 사람들도 있거든. 정의나 뭐 민주주의 규칙 이런 거 다 빼고 자기가 신봉하는 가치는 힘이야, 파워, 권력이야. 이런 사람들도 있는 거 아닙니까?
계속 들을수록 참 하지하책이다 이런 <laughs> 생각은 좀 들긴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나는 대통령실이 지금 보여지는 이미지는 뭘 잘했다 못했다가 아니라 의지대로 간다는 걸 알리고 싶은 거라고 봐요.
근데 그 의지 주변에 있는 참모들은 아무도 대통령에게 가까이 접근해서 보고를 하거나 대통령의 의중을 그대로 이해하면서 움직이는 사람은 없다.
자기들도 두렵죠.
이제 지금 잘못하면요, 다 지금 직권남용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뭐 지시를 받고 아주 소극적으로 움직이는 외에 적극적으로 정무적 활동은 하기가 어려운 상태다라는 걸 제가 계속 듣고 있고요.
헤아리기가 어렵지.
조금 전에 김종대 전 의원께서 여사님 아프다 이 이야기 지금 하셨잖아요.
자기 입으로 아프다 그랬잖아요. <laughs> 자기가
그거는 이제 젊은 시절에 몇 년 동안 아팠다 이런 걸로 들었습니까? 실제로 지금 아프다는 걸로 좀 느끼셨나요?
몇 년간 아팠다.
예, 예, 최근 이야기인데 이제 그 최근 얘기로 그렇게 했는데 그것이 현재 시점에 본인이 몸이 불편한 것인지 아니면 과거에 몸이 불편했던 적이 있었던 것인지 이 말씀을 제가 꺼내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얘기는 최근 얘기입니다. 아니, 정확하게야.
예.
그랬는데 최근에 7개월간 사라졌다 나타났는데 확실히 체형이 수척해요.
실제로 김건희 여사가 많이 아파가지고요. 비서관 중에 한 사람은 양방이든 한방이든 김 여사와 관련된 건강회복을 위해서 전국 팔도 강산을 심하게 이야기하면 수소문하면서 정말로 다른 업무를 전혀 못 봤다라고 하는 얘기가 저만 들은 게 아니고요. 다른 기자들도 대통령실 쪽에서 들은 적이 있어서 조금 전에 김 여사가 몸이 아팠다라고 하는 그것이 지금 현재 건강 상태가 그나마 회복이 되어서 이렇게 외부 활동을 하는 것 같은데 그 이전에는 정말로 바깥으로 출입을 못할 정도로 몸이 안 좋았다는 얘기 여러분 앞으로 시간이 지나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픈 사람들이요.
그만큼 멘탈 자체도 올곧은 상태에서 중심을 가지고 움직이는 게 아니다라고 여러분 생각해야 되고요. 그런 것들을 보면 점점점 시간이 윤석열 대통령 부부에게 불리한 상황으로 치닫고 있다. 누구도 나서서 적극적으로 에워싸고 도와줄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정치학에서 이제 그럴 때 느끼는 그 압박감과 고립감을 저 피포위 심성이라고 siege mentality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럴 때 다른 행동 그 특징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공격적이 되거나 아니면은 그 저기 무언가 저 친구들이 이제 하나둘 사라진다거나 이러는 어떤 독특한 심성들을 보여진다는 건데, 대표적으로는 북한이 그런 나라입니다. 그래가지고 저 외부하고 교류나 협력을 못하죠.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siege mentality예요. 이런 나라가 이스라엘 같은 나라입니다. 미국말 안 들어요. 국제사회하고 절대 협의 안 합니다.
예.
그런데 피포위, 그러니까 포위당해 있다는 느낌, 여기서부터 나온 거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대통령실이 그 피포위 상태, 포위를 당하고 있다는 것이 지금까지는 윤석열 대통령의 격려와 거기에 따른 이종섭의 수사 조작 지시가 집단적으로 이루어졌다고 했는데 지금 다른 한쪽의 이제 둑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임성근 누구를 통해서 로비했느냐? 이종호로 로비를 했고 이종호가 아마도 000C에게 부탁을 해서 대통령이 나섰을 것이다라고 하는 이제 이 축이 실제로 증거가 나와 있지는 않지만 이것이 갖고 있는 파괴력이 대통령의 경로 이 라인과 완전히 다르고 폭발성 훨씬 더 큰 거 아닌가요?
아, 그거 그 이야기는 완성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근데 확인이 될 수 있겠습니까, 이게?
한 며칠만 기다려보세요.
그래요?
아, 또 다른 인물이 있어요.
또 다른 인물이,
아, 그러니까 이종호 블랙펄 인베스트먼트 사장이 직접 김건희를 좌우하는 구조는 아닌 것 같아요.
와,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아, 예, 예.
김종대 전 의원님, 제가 이렇게 감탄사 넣는다고 오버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요.
아예 자꾸 너무 오버하고 있어요.
그거보다는 이종호, 그러니까요.
또 다른 인물이 있어요. 같은 그룹이에요. 예.
그래서 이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세력이 이 문제에 개입을 했다는 것 자체가 갖고 있는 폭발성은 대통령이 통치 행위를 통해서 이종섭에게 지시한 것과 완전히 다른 문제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국민들이 지금 흥분하고 이걸 반드시 밝혀야 한다고 하는 것은 도이치 주가 조작 세력들이 나서서 로비를 해서 이것이 결과적으로 이종섭에게 지시가 내려갔다 는 것은 용납할 수 없다는 거예요.
카톡이 어떻게 발견됐을까?
제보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개인정보죠.
예.
카톡. 그거를 지금 카톡 내용들 갖고 말이 많은데 제가 더 관심을 가는 건 유출 경위하고 그 다음에 거기 초청 안 된 사람들이에요.
네.
이종호하고 관계 있나. 조금 기다려보세요.
그러니까 그 이제 초청 안 됐던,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은 대통령의 건강 상태, 멘탈이 어떻는지, 그리고 김건희 여사가 실제로 몸이 불편했는지, 건강이 완전히 회복했는지, 지금도 좋지 않은지에 대해서 몇 가지 사실들을 가지고 우리가 퍼즐 맞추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 이야기는 아직 완성이 안 됐어요. 네.
지금 현재 대통령 부부의 상태가 도이치모터스로부터 출발하는 무언가의 작업이 실제로 채병 수사 조작과 직접적인 연결이 되는 상황이라면 이것은 멘탈로서 견디기가 매우 어려울 것이다. 이것은 완전히 다른 양상으로 가고 있고, 김종대 전 의원 말씀처럼 여기에 대해서 블랙펄 인베스트먼트 이종호 대표가 아닌 제3의 인물이 등장해서 로비를 했을 가능성이 있다. 이것이 점점점 드러나고 있다는 사실, 다음에 김종대 의원과 저희들이 만나서 한 번 더 얘기 나누겠습니다. 자, 지난 10월 거의 10개월 정도 됐습니다. 끊임없이 김종대 전 의원은 이것이 대통령의 격노 이후에 생겼던 이 문제 이전의 출발 지점이 있었을 것이라고 지속적으로 주장했고, 그러나 거기에 대해서는 김건희 여사나 또는 제3의 인물에 대해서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결국 언론의 취재를 통해서 이것이 점점 진실의 공간으로 나오고 국민들이 그것을 직접 확인하면서 충격에 빠졌습니다. 계속된 정보 나오고 스픽스가 여러분들께 먼저 알려드리고, 그러면서 이 사건의 진실이 무엇인지 하나하나 파헤쳐 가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김종대 전 의원 오늘 긴 시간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